오늘은 공짜 밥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희 막내딸 예솔이가 즐거워하는 일들 중에 하나가 아빠와 장보기입니다. 아빠랑 장을 보러 가면 자기가 먹고 싶은 것을 엄마보다 잘 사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특히나 시식 코너가 있는 장보기를 더욱 좋아합니다. 먹고 싶은 것을 사도 당장 먹을 수가 없고 집에 가서 먹던지 적어도 계산을 한 후에 먹어야 하는데 시식 코너는 당장 공짜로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먹거리가 있으면 한 번 더 먹고 싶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저는 조금 기다리라고 하면서 다른 곳을 돌아다니다가 마치 처음 간 것처럼 두 번째 시식을 하도록 합니다. 눈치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예솔이에게는 그냥 공짜로 주는 것이어서 마냥 신나고 맛있겠지만 저는 그 시식 코너의 목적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냥 무작정 먹어보라고 나누어 주는 것이 아니라 먹어보고 거기에 낚여서 그 제품을 사라는 것입니다. 먹어보고도 사지 않는 사람, 또 먹지 않았어도 필요해서 사는 사람, 또 그 자리에서 몇 번을 먹고 그냥 먹튀하는 사람, 먹어보고 마음에 들지 않아도 먹었다고 하는 것 때문에 미안해서 하는 사람 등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체로 공짜에 대한 부담감이 있습니다. 불편한 진실. 우리는 공짜가 공짜가 아님을 잘 알고 있습니다. 시식의 심리도 맛을 보고 사라는 것도 있지만 먹었기 때문에 사야 한다고 하는 상호성의 원칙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상호성의 원칙, 상대에게 받은 대로 돌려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뭔가를 받으면 그에 상응하는 보답을 해야 한다고 해야 한다는 강박이 있습니다. 이것을 부채의식이라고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부의금입니다. 축의금이든 조의금이든 받았으면 언젠가는 그대로 갚아야 한다라고 하는 그 의무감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리스트를 계속 킵하고 누가 부의금을 냈는지 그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일본어로 스미마센이라는 말은 thank you, 고맙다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의 본래 의미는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다 갚지 못할 것입니다. 라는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고맙다는 말에 부채의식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 일본 사람들이 더 많이 도움을 주려고 하고 유독 도움을 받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오병이어의 기적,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남자만 오천 명이었다. 남자만 오천 명이었기 때문에 여자와 아이들까지 합치면 이만 명은 족히 되었을 것입니다. 그들을 예수님께서 공짜로 먹이셨습니다. 혹시 이 사건 속에 불편한 진실, 상호성의 원리, 부채의식이 있지는 않는지 한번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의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지난 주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을 파송한 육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과 자연스럽게 연결되어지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열두 제자들의 파송, 오병이어의 사건 사이에 세례 요한의 죽음, 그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끼워 넣음으로써 마가는 새로운 시대, 그리스도의 시대가 도래했음을 세상에 알리고자 했던 것입니다. 열두 제자들의 그 파송으로 후기 갈릴리 사역과 그리고 곧바로 연결되어지는 예수님의 수난과 십자가로 마가는 우리를 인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시대를 선언하고 전하면서 첫 번째 기록한 사건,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이 사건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모든 복음서가 이 예수님의 오병이어의 기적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많은 기적들 가운데에서 네 개 복음서가 동일하게 전하고 있는 사건은 바로 유일하게 이 오병이어 사건입니다. 이 오병이어의 사, 사건의 발단은 열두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고 돌아오면서 시작되어집니다. 복음을 전하고 돌아온 열두 제자들이 예수님께 모였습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여러분, 열두 제자의 파송을 통해서 교회의 태동, 교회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기억나십니까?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교회는 부르시고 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또 다른 특징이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모여, 모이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모이는 것입니까? 예수님께 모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가르침과 권능을 받아 세상, 세상으로 보냄을 받고 또다시 모여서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열두 제자들의 그 파송에 대한 말씀을 전하면서 그들이 떠난 그들의 그 전도 여행, 이 전도 여행이라는 말, 말 가운데에 그 의미가 긴 여행 그리고 생활 방식이 담겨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전도 여행은 우리 그리스도인들 교회의 삶의 방식이며 인생 여정입니다. 우리 교회의 신앙선언처럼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아 다시 세상으로 보냄받은 교회입니다. 그리고 다시 예수님께 모여 예수님께 모입니다. 주님의 몸된, 주님이 머리 되시는 교회에 다시 모여서 우리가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합니다. 한 주간 어떻게 살았는지, 무엇을 전했는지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역사를 간증하고 복음의 권능을 고백하며 복음으로 도전하고 도전받은, 복음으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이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세상으로 보냄을 받아 다시 주님께 모여서 함께 나누는 것. 교회가 모인 교회, 교회 안의 교회, 우리가 바로 내가 교회입니다. 이렇게 모인 사도들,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여러분, 우리 주님의 이 따뜻한 음성이 들리십니까? 가서 잠깐 쉬어라.
지금 제자들은 흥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을, 그 복음을 전하면서 주님께서 주신 그 권능을 통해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쫓으며 구원받은 많은 사람들을 보며 놀라운 기적과 영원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고 돌아왔습니다. 할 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랑하고 싶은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기뻐하셨을 것입니다. 잘했다! 칭찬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정작 마음 쓰셨던 것은 그들의 그 육신과 영혼의 건강과 평안이었습니다. 그래, 수고 많았다. 그러니 이제 좀 쉬어라 하신 것입니다. 교회에는 쉼이 있습니다. 한 주간 치열하게 살았던 인생의 여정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교회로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상하고 찢긴 그 몸과 마음, 심령이 쉼을 얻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는 교회에 와서 특별히 이 주일날, 이 주님의 날, 주님 앞에 와서 주님께 낱낱이 구하고 쉬라고 하시는 그 주님의 쉼, 그 안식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세상과는 구별되어진, 구분되어진 환경과 분위기, 세상과 다른 그 가치와 생각 속에서 쉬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세상의 방식과는 다른 분위기, 하나님의 임재와 천국을 경험하고 사랑과 은혜, 감사를 주고받는 쉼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가 육신, 돈, 차별, 착취, 경쟁, 승리, 지배, 이러한 땅의 것이었다면 우리는 교회에서 영혼, 복음, 평등, 위로, 공감, 섬김, 나눔, 관용, 하늘의 것을 생각하고 도모하면서 안식하는 것입니다. 교회에는 쉼과 안식이 있습니다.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정작 예수님 자신도 식사할 겨를이 없으셨음에도 제자들이 쉬지 못하고 끼니도 제대로 때우지 못한 것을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데리고 따로 한적한 곳으로 예수님께서는 가셨습니다. 배를 타고 가셨습니다.
마태복음은 배를 타고 빈들에 갔다고 기록하였고, 요한복음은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이라고 기록을 했습니다. 누가복음은 벳새다라고 기록을 했습니다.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 건너편 벳새다 광야로, 광야로 가셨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유명해져 버린 예수님과 제자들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쫓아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을과 마을을 지나서 쫓아가니까 소문이 더욱 퍼졌습니다. 아니, 무슨 일이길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떼를 지어서 가고 있는 거야? 아, 예수님께서 또 그 제자들이 벳새다로 가신대. 그래, 우리도 빨리 가보자. 이렇게 해서 큰 무리가 벳새다의 빈들 광야에 모였습니다. 이 모습을 마가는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라고 기록을 했습니다. 마가는 예수님의 마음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큰 무리를 그들에게 여러 가지로 가르치셨습니다. 누가복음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가르치셨다 이렇게 기록을 했고, 마태복음은 병자들을 고쳐주셨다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 큰 무리가 모여서 남자만 오천 명, 여자와 아이들까지 합치면 좋게 이만 명이나 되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때가 저물었습니다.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먹게 하옵소서. 그러자 예수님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요한복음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물으십니다. 열두 제자 가운데 빌립, 그에게 물으시는데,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빌립에게, 그 열두 명의 제자들 가운데에서 빌립에게 물으셨습니다. 왜 빌립에게 물으셨을까요? 빌립의 고향이 벳새다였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사 절 말씀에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그러니까 빌립과 안드레, 베드로, 베드로와 안드레 형제인데요. 이들이 벳새다가 고향이었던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빌립에게 물으셨습니다.
빌립이 예수님께 답한 후에 안드레가 예수님께 한 아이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다고 예수님께 말하는데, 이 안드레도 벳새다 사람이어서 자기 고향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물으셨습니다. 이에 빌립이 대답하기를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이백 데나리온. 오늘 마가복음 본문에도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까 라고 제자들이 말했습니다. 한 데나리온은 당시 일꾼의 하루 품삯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백 데나리온은 일꾼이 이백 일을 일해서 벌 수 있는 품삯을 이야기합니다. 남자만 오천 명, 여자와 아이들까지 약 이만 명의 한 끼를 먹이는 데에 이백 일을 일해야 벌 수 있는 돈, 많은 돈이 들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제자들이 감당할 수 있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실 때에도, 전도하러 세상으로 보내실 때에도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옷도 가지지 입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지금 자신들도 쉬지도 못하고 음식도 제대로 먹지 못했는데 쉬라 하시면서 음식도 주지 않으시면서 어디 한적한 곳으로 데려가셨는데 더 크고 어려운 힘든 숙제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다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예수님은 어떻게 하실지 다 알고 계셨습니다. 다 계획을 가지고 있으셨습니다. 그리고 빌립을 시험하시기 위해서, 요한복음은 빌립이라고 지명을 하지만 이 복음서를 종합해 보았을 때에 제자들을 시험하시고자 하셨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치실 때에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예수님은 주기도문을 통해서 일용할 양식에 대해서 하늘 아버지께 구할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그렇게 물으셨던 주님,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먹을 것을 주라 하셨을 때에 예수님이 원하시는 답, 그 정답은 바로 하늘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모두들 주기도문의 가르침은 까먹고 천국의 원리가 아닌 세상의 원리로 돈으로 먼저 계산을 합니다. 예수님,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합니다. 마가는 이것을 다음 주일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이렇게 고발합니다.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다음 주일 본문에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시는데, 물 위를 걸어오셔서 바람을 잠잠케 하시는데 제자들이 놀랍니다. 이것을 마가는 그들의 마음이 둔하여졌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하고도 여전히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 이것을 고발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주기도문으로 이미 가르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기도해야 한다. 너희가 먹을 양식을 하늘 아버지께서 주시니 매일매일 그 아버지께 기도해야 한다. 이렇게 가르치셨는데 제자들은 모두 잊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미 말씀하셨고 이미 알고 있는데 여전히 믿지 않습니다. 이전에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여전히 의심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합니다. 크고 작은 시험과 환난을 모두 헤치고 나왔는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건져주셨는데 또다시 닥치는 그 위기와 고난 앞에서 배웠던 것, 경험했던 것, 말씀과 은혜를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멍해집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 왜 나를 버리셨느냐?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책망하시거나 꾸짖으시거나 내버려 두시지 않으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아라. 그리고 그 하나님의 기가 막힌 신묘막측한 전능의 손, 구원의 손길을 펴셔서 저희들을 구원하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우리 주님은 이미 어떻게 하실지 알고 계셨습니다. 이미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빈들 벳새다 광야에서 덩그러니 남겨진 목자 없는 양같이 불쌍한, 때가 저물어서 시장한 그들을 먹이기는커녕 자신들도 지치고 배가 고파서 힘들어하는 그 제자들, 그 수많은 큰 무리들을 예수님께서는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먹이기로 마음먹으셨습니다. 그것도 공짜로 그들을 먹이기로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너희에게 먹을 것이 얼마나 있는지. 주님께 안드레가 한 아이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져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떼를 지어서 앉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축사하셨다. 하늘 아버지께 기도했습니다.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것처럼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그리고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다. 우리 하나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수많은 큰 무리들을 약 이만 명이나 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사람들을 먹이시는 그러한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신데, 더욱 놀라운 것은 그냥 거저 값없이 공짜로 주셨습니다. 그동안 내가 할 만큼 했으니 이제는 너희가 한번 먹여보아라. 나도 한번 얻어먹어보자. 내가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했잖니. 그렇게 가르쳐 주었는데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이냐 꾸짖으시거나 상호성의 원칙에 따라서 주었으니 받으려고 하시지 않으시고 무조건 베푸시는, 값없이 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마가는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었으니 받으려고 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얼마나 잘했는데요. 더 이상 어떻게 더 잘해야 됩니까? 할 만큼 하시잖아요. 그런데 저한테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상호성의 원칙, 부채의식을 적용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께서는 값없이 거저 공짜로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요한복음에 기록되어진 오병이어의 사건이 육 장 전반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에게 오는 자는 결코 주르지 않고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우리 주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시고자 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며 생명의 물이셨음을 말씀하고자 하셨습니다. 벳새다 광야에서 제자들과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며 그들에게 거저 값없이 공짜로 자신의 살과 피를 주시는 생명의 떡과 생명의 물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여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우리 주님은 우리의 생명의 떡이시며 생명의 물이십니다. 구원을, 영생을 선물로 값없이 공짜로 주십니다. 그저 그 은혜를 믿음으로 거저 받으면 되는데 우리는 그것이 이상하다고 합니다. 왜 공짜냐고. 무언가 꿍꿍, 꿍꿍이 속이 있겠지. 뭔가 바라는 것이 있겠지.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은 거저입니다. 공짜입니다. 믿음으로 받으면 됩니다. 뿐만 아니라 보리떡과 물고기로 먹이신 주님은 우리의 육신도 먹이시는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가르치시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직접 보여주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믿고 구하면 됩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 구원, 영생뿐만 아니라 이 땅의 양식까지도 우리 인생의 도움과 피난처까지도 믿고 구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기적이 저희 가운데에 일어날 것입니다. 이런 기적을 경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